시험을 이기려면 참아야 합니다. 고난의 의미를 알 때 참을 수 있습니다. 시험을 이기려면 원인을 알아야 합니다. 욕심 때문에 시험이 다가옵니다. 자족할 때 욕심을 버릴 수 있습니다. 시험을 이기려면 속지 말아야 합니다. 속지 않으려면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원수 마귀는 자신이 선한 존재인 것처럼 광명한 천사처럼 꾸미고 나타나 우리를 속이지만 하나님은 조금도 거짓이 없으시고 거룩하시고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매일 온갖 시험을 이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이십 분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